자, 오늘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신 리턴즈 육 회차 날입니다. 자, 이번 회차 시작 후 삼십 분 뒤에 용병을 뽑기 시작하는데요. 순이님께서 개인 방송을 통해 언급하신 말씀을 들어보니 모두에게 용병 고용증서 한 개씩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용병의 수가 한정되어 있다는 해신 패치 노트를 보면 이번 회차에도 용병 두 명을 데려가지 못할 가능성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권을 가지신 악어님께서 두 명을 뽑기 위해서는 경매에 참여해 낼 수 있는 광물의 개수는 열 개로 제한되기 때문에 바다의 돌을 최대 열 개 가지고 있어야 두 명을 데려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다고 돌돌이 열 마리를 잡기 위해 시간을 낭비하기도 삼 던전의 히든 피스를 포기할 수도 없는 애매한 상황인데요. 저희 악어님께서 두 명의 용병을 확실히 데려오기 위한 방법으로는 지난 회차에 광물을 캐셨거나 동맹관계이신 분들께 바다의 돌들, 바다의 돌을 빌려 회차 종료 혹은 다음 회차에 돌려주는 것도 두 명을 좀 더 확실하게 데려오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다른 애들도 다 경쟁 상대다 보니까 이게 빌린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불가능하다고 봐요. 어. 그 내가 그거 빌려달라고 하는 순간부터 이제 빚지는 거기 때문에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 되다 보니까 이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상 제일 주-, 제일 필요한 게 오늘 첫 번째 용병을 뽑은 다음에 용병이 캐면 되면 되지 않나요? 예, 내가 오늘 퐁이님을 뽑게 되면 퐁이님이 캐야지. 아오지에 갈 생각 하셔야죠. 이거 왜 아오지 안 갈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되죠. 아오지 가야죠. <laughs> 참고로 한번 완료할 때마다 필요한 고드름 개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단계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자, 이를 모두 사용하여 카리브디스를 교환하실 경우에는 만 사백의 경험치를 용병에게 줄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며, 모든 경험치를 받은 용병은 약 이십구 레벨을 달성할 수 있어 더 쉽게 초반 던전을 진행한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어, 탄광에 가셔야 되겠죠? 저는 던전을 밀고 싶지 않습니다. 그쵸? 예. 그럼 탄광 가야지. 이번 회차는 종료 토너먼트가 열리는 회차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바하무트의 발톱을 얻으면 우승을 노리기가 힘들어집니다. 초반 이 던전을 노리지, 노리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어. 이게 아무래도 바하무트를 최대한 한 명이라도 좀 늦게 얻게끔 해야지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삼 던전 칭호 퀘스트. 삼 던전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시기 이전에 강화소 안쪽에 들려 삼 던전 칭호 퀘스트를 꼭 받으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 좀 기억을 해놔야 되겠네요. 자, 오늘 그래도 짧고 좋다. 자, 대충 삼 던전 만든 지도입니다. 다른 비그리드님이 메일을 보내주셨는데 메인 퀘스트 살짝 불안한 건 이번에 운영자진이 숨겼다고 하니까 구역까지 바뀌었을 가능성이 보입니다. 음, 등장 밑이 어둡다고 약간 일 구역 초반에다가 놨을 수도 있어. 이거 진짜 뒤통수 제대로 갈길라고 일 구역 초반에 놨을 수도 있고.
어? 뭐야, 히든 퀘스트가 여기 있었다고? 일 구역 바로 오른쪽에 지난번에? 아, 그럼 일 던전부터 볼까? 아, 이게 삼 던전부터 볼라 했는데, 아, 이게 진짜 맵이 너무 넓어서 어, 어디부터 찾아야 될지 모르겠어. 일 던전부터 찾을까 그러면? 일 던전 싹 한번 훑어보고. 아, 근데 일, 일 던전을 돈 다음에 삼 던전을 돌아야 될까? 이 던전을 먼저 돌아야 될까? 이거 이러다가 씨발 오거든? 이러다가 그 히든 퀘스트 아무것도 못 얻을 수도 있긴 해. 이게 너무 불안해. 나 이거 오늘 배가 너무 아, 아플 것 같아. 이거 하나, 한 번, 하나도 못 건지면 이거, 아, 이거 이, 방송 이거 창날까봐 이거. 아, 이거 큰일이다. 이거 어떡하냐. 아씨, 이거 무조건 하나, 하나라도 먹어야 되는데. 띠잉! 솔킬 장면 봐야 돼 이거.
오오오오 와! 와! 잡아 잡아 잡는다 잡는다 이거 잡는다.
아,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이거 스킬 피하려고 와리가리 하는 거예요?
완벽.
파이퍼 이거! 파이퍼 이거! 파이퍼 이거!
야, 바이퍼 저걸로 나 뭐 했냐?
피 잘 봐, 피 잘 봐, 피 잘 봐, 피 잘 봐야 돼, 막판에.
바이퍼 저거 렙제 존나 높지 않아?
안 돼, 안 돼, 안 돼. 렉 안 돼, 렉 안 돼, 렉 안 돼. 바이퍼 이거! 제발! 와! 와!
우와, 야, 개멋있다.
아!
야, 저 무기 뭐냐?
아! 와!
야, 저 무기 뭐여? 야, 근데 내가 이때 해신 원 때 제작자의 의도를 벗어난 행동을 좀 많이 했어. 아, 근데 오늘, 오늘도 너무 심하게 까불면 안 돼. 일단 적당히 내가 쳐맞으면 일단 좀 기어야 될 것 같은데.
설마 너 동굴 발견했니? 설마 그게 여기 따라하는 거 아니겠지?
<laughs> 어, 아, 아마도요?
정말이니? 맵 곳곳 미친! 잠깐만. 미친.
서프라이즈.
와, 여기서 발견했구나. 뭐 줬어 이거?
이거 공격력 줬어요. 공격력 올리는 거.
몇?
아, 이거, 이거 악어님한테만 말씀드릴게요. 공격력 수치, 네, 공격력 수치 천 올라가요. 천.
와!
야, 저거 만들기 뭐 엔피씨를 찾아서 저 위치를 찾아간 거야? 아니면 저 위치를 그냥 찾은 거야? 맵 다 뒤져보면 되겠는데 저러면? 아, 야, 저거 일 던전에 있었어? 몇 던전에 있었어?
숨기는 거 Easter egg 보시면 블록으로 은근 표시했어요. 일 던전입니다.
아, 우디르님 성향을 모르겠네.
엔피씨는 힌트 주는 거였음.
개빡세게 숨기는지 약간 좀 스타일이 약간 너무 빡세게 숨기는 스타일인지 아니면 적당히 약간 좀 맞추는 형인지. 그게 사 번으로 한번 이게 역방향으로 한번 싹 했다가 오 씨 말도 안, 근데 사 번이 너무 뻔하니까 삼 번에서 따닥하다 어? 대박. 근데 여기는 스컬리 아니라 보조 퀘스트가 있단 말이야, 삼 구역.
히든 피스로 얻은 공격력은 신발에 가능하니까 꼭 얻어야 함.
그냥 삼 번이 오히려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왜 여기에는 너무 지금 이미 많잖아. 아니면 삼 구역 오른쪽에.
고마워.
히든 피스 먹기 선입금.
아, 삼 구역 오른쪽 하... 이 구역 메인 퀘스트 조건 착한 조스가 여기 있고 반복 퀘스트 오른, 대체적으로 오른쪽을 많이 노려봐야 되네. 일단 일단 오른쪽을 많이 가볼게. 봐봐. 왼쪽 왼쪽 있어 왼쪽 있어서 아, 그 왼쪽에 있을라나? 이러면 또 왼쪽을 노려야 되나? 지금 오른쪽 노렸다가 왼쪽 가야 되긴 한, 둘 다 가야 되긴 하는데, 아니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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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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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 도, 돌아볼까? 이게 도박이잖아. 뭐 그 Easter egg 두 개 중에 하나는 건지지 않을까? 어? 두 개 중에 하나는 무조건 건지지 않을까?
푸카왕 신발도 저번 반대편에 있었으니 이번에도 물음표.
아니 이러면 아니 상식상 왼쪽에만 놓진 않았을 거지 않을까? 이거 개 도박이야. 근데 야, 말도 안 되게 개 날아갈 수도 있는 게 왼쪽에만 있는 거야. 아씨, 왼쪽에 왜, 왜 왼쪽에 있을 거 아니야 갑자기? 왼쪽부터 놓을까? 아씨 어떡하지? 아씨 어떡하지? 그냥 오른쪽 갔다 왼쪽 갈까? 이거 너무 시간이 지체될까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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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